이 고속도로 와서 아, 뒤차가 아, 내 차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미치겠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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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차인데 이거 미쳐버리겠네 이거.
아이고, 사장님 새 차인데 이거. 우리 사장님 우선은 여기서 사진만 찍으시고, 네, 사진만 찍으시고 이제 나가서 처리 받으시면 돼요.
예. 예, 예. 뭐, 음,
그렇기 때문에 네, 사진만 찍으세요. 다 같이 나갈 거예요. 어차피 무상으로 돼요.
음,
이거 그 등수 안 돼, 미달돼서 나와요. 등수 미달돼서 나와요.
제, 아니, 아니, 봐봐.
들어오고, 들어오고 저 들어오고 뒤에 스트라이크 든 거예요.
차 들어오고, 차 들어오고, 이 사장님 이쪽으로. 이 친구가 이, 이,
네, 그러니까 미달돼. 지나친 거 봤어요, 이거.
이 사람이 운전이 있거든.
네, 알아요. 네, 네.
그 면허증 있나 없나 모르겠네.
아, 이거 확인할 거예요.
꼭, 예, 확인 좀 한번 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예, 아, 예, 그래도 오해하실까봐 알아요.
큰 것도 아니고 뭐.
예, 뭔지 알아요.
아,
아, 내가 저기
오해하실까봐.
미치겠네.
갔다가 밀려갖고
맞아요. 아니, 저도 들어오, 들어오시길래, 아, 다쳤구나.
가발도 하다가 씨발.
아, 들어오시구나. 아, 늦었다.
아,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차를 뒤에서 내 차를 확 받아버렸습니다. 이렇게.
사장님, 우선은 나가서 처리 받으시면 되니까, 이거 어차피 제가 사륜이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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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운행하지 마시고 돌리 보조바퀴 채워드릴게요. 제가 무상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나가서 처리 받으시자고 그렇게.
예. 음, 어, 어디로?